영상을 보신 후엔 좋아요와 구독하기를 눌러주세요. 저에게 정말 도움이 많이 돼요.
안녕하세요. 줄라이입니다. 오늘은 다시 배우는 왕초보 생활영어 육십일 강입니다. 자, 오늘은요, 뭐뭐하게 보인다, 뭐뭐해 보여 하고 말하는 방법을 배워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은 이론적인 부분이 많이 있으니까요. 여러분들께서 어, 꼭 노트에 적어가면서 천천히 공부하시기를 추천해 드릴게요. 자, 우선 우리가 느끼는 감각에는 무엇이 있을까요? 자, 시각, 청각, 후각, 미각이 있죠? 자, 시각을 표현하는 look, 보다, 청각을 표현하는 sound, 듣다, 후각을 표현하는 smell, 냄새가 나다. 자, 미각을 표현하는 taste, 맛이 나다. 자, 이 모든 걸 feel, 느끼다. 이렇게 look, sound, smell, taste, feel. 이렇게 다섯 가지 동사를요, 감각동사라고 불러요. 자, 정리가 되셨나요? 감각동사. 자, 그럼 형용사는 무엇일까요? 우리가 형용사 자세하게 다뤄보지는 않았지만, 자, 형용사는 뭐뭐 한 으로 끝나는 단어들을 형용사라고 해요. 또는 꼭 뭐뭐 한으로 끝나지 않고 뭐뭐 니은, 은 으로 끝나는 단어들을 형용사라고 해요. 자, 그래서 angry 하게 되면 화난, 니은으로 끝나죠? 화난. Tired, 피곤한. Perfect, 완벽한. Strange, 이상한. Serious, 심각한. Happy, 행복한. Smart, 똑똑한. Calm, 침착한 하고 이렇게 단어의 끝을 보시면요. 는, 한, 한, 이상한, 심각한, 행복한, 똑똑한, 침착한 이렇게 뭐뭐한, 은 이렇게 끝나는 단어들을 형용사라고 해요. 자, 그럼 이론적인 부분은 끝났어요. 끝! 이제 감각동사도 알고 형용사도 무엇인지 아시겠죠?
그럼 이 감각동사, 감각동사 중에서 look과 형용사가 합쳐지면 뭐뭐하게 보인다 라고 해석이 돼요. 자, 그래서 you look angry 하게 되면, 자, angry는 화난이라는 뜻이었죠. 그런데 화나, look, 보인다. 그래서 you look angry 하게 되면 너 화나 보여 이런 뜻이 되는 거예요. 자, 두 번째, you look perfect. Perfect, 완벽한이었죠? 완벽해 보인다. You look perfect. 너 완벽해 보여. 자, you look tired 라고 하면은 피곤해 보인다. You look tired. 너 피곤해 보여. 요렇게 해석할 수 있어요. 자, 뒤에 있는 형용사를 먼저 해석해주고 앞에 있는 동사를 다음에 해석해 주시면 되는 거예요. You look angry. 화나 보여. You look perfect. 완벽해 보여. You look tired. 피곤해 보여. 요렇게요. 어때요? 굉장히 간단하죠? 자, 그럼 그녀는 완벽해 보인다 하고 말해볼까요? 그녀는 she죠. 완벽해 보인다. 완벽한, perfect, 보인다, look. 그래서 look perfect 라고 해주면 완벽해 보인다 라고 말하는 거겠죠? 그녀는 완벽해 보인다. She look perfect 라고 해주면 될까요? 자, 요렇게 말해주면 우리가 배운 그대로이겠지만 살짝 아쉬워요. 자, 주어가 요렇게 삼 인칭 단수일 때는 동사 뒤에 무엇 붙인다 했죠? S 붙인다 그랬죠? 그래서 그녀는 완벽해 보인다 라고 하고 싶으면 she looks perfect 라고 해주시면 돼요. 어때요? 간단하죠? 이 부분 주어가 삼 인칭일 때 동사 뒤에 S 붙이는 것도 우리가 다 배웠던 부분이죠. 잘 기억이 나지 않으신다면 꼭 다시 한번 복습해 주세요. 자, 그럼 마지막으로 다음 예문을 한번 해석해 볼게요. 자, the monster looks strange. 자, strange, 이상해, 이상한 이런 뜻이었죠. 그래서 looks strange 라고 하면 이상해 보인다. 무엇이? 그 괴물이. The monster looks strange. 그 괴물 이상해 보여. 자, the princess looks perfect 라고 했어요. Looks perfect. 완벽해 보인다. The princess, 그 공주. 그 공주는 완벽해 보여. You look serious. Serious, 심각한 이라는 뜻이었죠. 그런데 앞에 look이 붙었네요. 그럼 심각해 보인다. 누가? 네가. You look serious. 너 심각해 보여. 이런 뜻이 되겠죠?
자, 오늘 줄라이의 다시 배우는 왕초보 생활 영어는 여기까지입니다. 자주자주 반복해서 봐주시고요. 그럼 우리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